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왜냐면 지금 이 나이에 외국에 사는 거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일단 이거 제가 생각하는 건데 사람들이 너무 편할 때 열심히 안 해요. 특히 저. 근데 외국에 살면 불편해요. 불편하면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많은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아직 좀 젊으니까 몇 년 동안 계속 좀 외국에 불편하게 살고 싶어요. 저는 불편하게 살고 더 많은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은 경험하고 나중에 뭐 한 40대 중반 이렇게 50대 되면 그러면 다시 이태리 돌아가서 그때 편하게 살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외국에 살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 그건 것 같아요. 너무 안주하면 안 돼요, 저는. 정말 항상 힘들게 살아야 돼요. <laughs>